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삼백사십삼 장입니다. 삼백사십삼 장 시험 받을 때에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삼백사십삼 장 찬송가 삼백사십삼 장입니다. 시험 받을 때에 나를 도우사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떨며 주저할 때 나를 붙드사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세상 부귀 영화 나를 얽매고 세상 헛된 재물 유혹할 때에 겟세마네 빗땅 생각해 하사 십자가의 주를 보게 하소서. 주의 자비하심 내게 임하사 근심 걱정 고통 내가 당할 때 주의 능한 손을 보게 하시며 주여 나의 근심 맡아주소서. 이 땅 위의 삶을 모두 마치고 흙과 같은 육신 무너질 때에 오직 주의 은혜 의지하리니 영생하는 곳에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아멘. 함께 읽은 본문으로 미끄러지지 않으려면, 미끄러지지 않으려면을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삽의 시입니다. 다윗, 솔로몬에 이어서 세 번째 시편 저자 아삽입니다. 아삽은 레위 사람으로 다윗 왕이 세운 성전 찬양대의 지도자였습니다. 아삽은 게르손 자손으로 제사장들과 함께 성전을 섬기면서 찬송을 맡았습니다. 역대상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다윗이 언약궤를 모셔올 때 노래하는 사람 중에 대표자로 세워졌고 후에 아삽 자손들이 대대로 성전 음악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제, 오늘 이 찬양의 주제는 시험입니다.
아삽은 이럴 때 시험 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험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계단을 걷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빙판길을 걷다가 미끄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을 잘 보고 가면 괜찮을 수도 있었을 텐데 딴 생각하다가 다른 곳을 보다가 미끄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는 것이지요. 아삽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성전 찬양대에 찬양을 주관하던 사람이니 얼마나 믿음이 좋겠습니까? 다른 성도들보다 믿음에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인데도 시험 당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한 번은 딴 생각하다가 넘어질 뻔, 미끄러질 뻔 했다는 것입니다. 이 아삽은 하나님께 회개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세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여러분, 넘어질 뻔할 때, 미끄러질 뻔할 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아삽은 다행히 안 넘어졌어요. 미끄러지지 않았어요. 넘어질 뻔했고 미끄러질 뻔했어요. 여러분, 빙판길 걷다가 미끄러질 뻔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넘어질 뻔, 미끄러질 뻔할 때 다행으로 여기지 마시고, 아유 다행이다 안 넘어졌네, 아유 다행이다 안 미끄러졌네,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다시는 넘어지지 않도록, 다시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나를 다시 한번 추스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삽은 어떤 일 때문에 넘어질 뻔, 미끄러질 뻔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삼 절을 보세요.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들을 질투하였음이로다. 아삽의 회개 제목은 질투심 때문이었습니다. 질투심 때문에 넘어질 뻔하기도 하고 미끄러질 뻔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 잘하고 있는데 한 번씩 속이 쓰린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보니까 믿음 없이도 잘 살아가고 믿음 없이도 형통한데 나는 이렇게 고민하고 고생하고 고통받는데 내 삶은 왜 이렇게 힘드냐는 거예요. 악인의 형통함을 볼 때마다 나는 말씀에 비추어 좁은 길 걸어가면서 조심조심 온갖 불편을 감수하고 있는데 제멋대로 살아가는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보니 배가 아프다는 거예요. 나도 그냥 대충대충 믿음 생활 했더라면 마음이 더 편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그대로 펼쳐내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런 생각하면 넘어지는 거예요. 이런 생각 나면 미끄러지는 거예요.
아삽은 오만한 자를 질투했습니다. 오만한 자, 교만한 자들이지요. 우리는 겸손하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존재로 겸손하게 살아가고자 애쓰는 사람들이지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죽어 살아가는 인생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뜻 하나 펼치지 못하고 작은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하는 불편한 존재로 여길 것입니다. 오만한 자, 교만한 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갑니다. 삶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먹고 싶은 것 다 먹고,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가고 싶은 데 다 가보는 사람들이죠. 아삽은 잠깐 동안이지만 오만한 자들의 이런 모습이 부러웠습니다. 주일에 여행 가는 사람들, 주일에 캠핑 가는 사람들, 잠깐 동안 부러웠던 것이죠. 아삽은 오만한 자들의 자유분방함이 부러워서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자신도 오만해질 뻔했다는 것이지요. 아삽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일단은 회개입니다. 미끄러질 뻔, 넘어질 뻔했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는 선을 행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입니다. 무작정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무작정 겸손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분명한 목적지가 있는 거예요. 목적을 향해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천로 역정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의미 없는 고통, 의미 없는 힘듦이 아니라 저 천성을 향하여 걸어가는 길인 것이지요. 마음이 정결하여 주의 길을 걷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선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일 편 사 절은 악인, 곧 오만한 자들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지요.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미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이 겨가 날리는 거 보셨잖아요. 굉장히 자유분방해 보이잖아요. 부럽지요. 세상 사람들처럼 막 제멋대로 자기 뜻대로 다니는 게 부러워 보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질서도 없고 무질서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목적지도 없이 왜 저렇게 마음껏 흔들리고 있는 것일까 불쌍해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바람에 나는 겨, 그들의 자유분방함이 부럽습니까? 사사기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들은 왕이 없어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뿐입니다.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그게 무엇을 향해 나가는 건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당장은 자유분방해 보이지만 목적지가 없는 삶, 방황하는 삶인 것입니다. 이들의 결국은 멸망입니다. 우리 믿음의 결국이 영혼의 구원인 것과는 대조적인 것이죠. 우리는 시심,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뚝심으로 한결같이 주의 길 걸어가십시다. 간혹 넘어질 뻔, 미끄러질 뻔 한다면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하는 시그널, 신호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넘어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미끄러지지 않아서 다행이다 여기지 마시고, 주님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넘어질 뻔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고 주님 안에 살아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오늘은 저녁이 있는 수요 예배입니다. 우리 여전도의 헌신으로 또 이렇게 기쁘게 헌신하는 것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매달 한 번씩 저녁에 있는 수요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예배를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들과 전도 대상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하고 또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은혜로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좋은 믿음의 체험을 갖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동현, 김정현, 김광현, 도전, 도은, 강명지, 백이호, 김나리, 김재준, 김진희 한 명 한 명 기도 제목들이 다 있습니다. 이름 불러가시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내 인생 주께 맡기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녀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세계와 나라를 위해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드립니다. 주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찬송드립니다.
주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딴 곳을 바라보다가 딴 생각하다가 미끄러질 뻔, 넘어질 뻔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때마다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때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 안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선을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음을 믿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많은 아버지 만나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 마르지 아니함 같은 그 모습대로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사시청청 하나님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주님께 우리를 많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심어줄 수 있게
하나님, 참으로 귀한 우리 중리교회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김동현, 김정현, 김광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고 도전, 도원, 강명지, 백이호, 김나리, 김재준, 김진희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직장생활 가운데 또 앞으로의 모든 계획들 가운데 또 결혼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것 이루는 기쁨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주님이시여 아버지
직장 생활을 준비하며 또 직장 생활 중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라고 모든 하나님 생활 가운데 우리 주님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우리 백이호 하나님 새로운 직장을 찾아 고민하며 노력하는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좋은 직장 열어주셔서 또 남아있는 인생 가운데 또 하나님께 주시는 직장에서 기쁨으로 또 직장 생활하고 믿음 생활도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몸을 아버지 우리 젊은 청년들이 아버지
우리 재준이 또 앞으로 또 복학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중에 있사오니 학교 생활도 잘 준비하여서 남아있는 또 학창 생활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내 인생 주께 맡겨드리고 오직 믿음으로 잘 살아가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세계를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이 세계 가운데 나라 가운데 주여 친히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굳게 세워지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예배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 베푸셔서 예배 가운데 모든 성도들이 참된 은혜 받고 기쁨 누리고 깨닫고 평강함 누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찾아 나온 귀한 성도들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더욱 높이 찬송할 수 있는 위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달콤한 새벽잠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온 이유는 달콤한 잠보다도 더욱더 소중한 것이 있음을 알고 그것을 찾아 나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귀한 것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주 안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선을 경험하는 길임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딴 생각하다가 다른 곳을 보다가 넘어질 뻔, 미끄러질 뻔 하였다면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는 축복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 안에 붙들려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사시청청 결실하는 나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동현이, 정현이, 광현이, 전이, 은희, 명지, 기호, 나리, 재준이, 진이 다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고민하며 기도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믿음 가운데 다 해결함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믿음의 길 걸어가는 동안 하나님의 축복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와 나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예배 하나님 준비케 하셨사오니 이 예배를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은혜 받고 하나님 말씀으로 힘 얻어 돌아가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순전히 주님 의지하며 믿음 가운데 승리한 날.